단동십훈 제육 훈 섬마섬마. 혼자서도 잘해요. 섬마섬마란 서다의 준말로 몸의 감각을 깨워 혼자 설 수 있는 힘을 키우라는 뜻입니다. 여기에는 모든 아이를 귀한 인격체로 보고 아이의 독립심과 주체성을 키워주는 조상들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. 그럼 섬마섬마의 동작을 배워볼까요? 어린아이를 한 손바닥 위에 세우고 아이가 떨어지지 않게 몸을 잡아줍니다. 이 동작을 하면 아이의 다리에 힘이 생기고 균형 감각이 발달합니다. 또 아이 스스로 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. 이제 음율에 맞춰 동작을 해볼까요?
섬마섬마 섬마섬마 오른발 왼발 섬마섬마 섬마섬마 우리 아이 일어선다. 섬마섬마 섬마섬마 오른발 왼발 섬마섬마 섬마섬마 혼자서도 잘한다. 섬마섬마 섬마섬마. <laughs> 장한 우리 아가 혼자서도 잘한다. 옳지, 그렇지? <laughs>
단동십훈 제육 훈 섬마섬마를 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세요.